사주 오행별 행운식물 추천 목화토금수. 당신의 오행에 맞는 식물이 삶의 기운을 살리고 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목기운이 강한 사람. 행운식물 산세베리아 스투키. 탁한 기운을 정화해주고 안정감을 높여줍니다. 화 기운이 강한 사람. 행운식물 안스리움, 행운목. 열정을 조절하고 인간관계의 기운을 부드럽게 만듭니다. 토 기운이 강한 사람. 행운식물 금전수, 파키라. 재물운을 지켜주며 현실적 안정감을 강화시킵니다. 금 기운이 강한 사람. 행운식물 호야, 스파티필름. 단단한 기운을 부드럽게 만들어 관계운을 높입니다. 수 기운이 강한 사람. 행운식물 무니아이비, 필로덴드론. 감정을 다스리고 머리의 기운을 맑게 해줍니다. 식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. 당신의 오행에 맞는 식물이 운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.